안녕하세요. 오늘 에니어그램 삼 번 성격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삼 번인 어, 키워드가 나는 성취입니다. 어, 일 중심적인 그런 유형이고요. 긍정적인 특징이 있는데 먼저 실용적이고요. 굉장히 목표 지향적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자신감이 또 넘치고요. 또 매력적이고 다른 사람에게 동기부여를 잘해서 어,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부분을 잘 위로해주고 또 격려해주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야망도 있으시고요. 어, 이분들은 힘과 또 에너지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리더자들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격 유형이기도 합니다. 자기 확신에 가득 차 있고 또 자기를 존중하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유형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신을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점들을 많이 관철시키려고 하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어, 이 유형이 어, 부정적인 특징이 있는데 자기 도취적이고 또 계산적일 때가 있으세요. 그리고 거칠애로 사람들을 대하는 경우가 있으시죠. 조금은 허, 허위적인 그런 어, 모습들도 있으시죠. 그리고 조금은 이제 인내심이 부족한 부분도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자기를 되게 강고하려고 <laughs> 하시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건강하지 못할 때는 때로는 어, 다른 사람을 이기적으로 좀 이용할 때도 있으세요. 그래서 기회주의적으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할 때가 있으시고요. 어, 드러나지 않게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또 시기 질투, 또 복수심이 굉장히 강하시죠. 이분들. 무서운 분들이세요. 그래서 어, 복수할 생각을 갖고 계시면은요, 끝까지 쫓아와서 괴롭히는 <laughs> 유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은 어, 건강하지 못할 때는 이런 모습을 어, 조금은 이제 자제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으신 거죠. 어, 그래서 어, 음, 긍정적인 부분과 또 어, 부정적인 부분들을 지금 봤는데요. 그러면 이 삼 번 유형이 어떻게 통합으로 가야지 어, 또 건강하고 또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는 어떤 분열 어, 특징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삼 번은 음, 자존심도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자존심을 건드렸다. 그거는 굉장히 견딜 수 없이 힘들어하는 그런 어, 유형입니다. 그래서 음, 인정받기를 좋아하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통합과 분열로 갈 수 있는지를 어, 음, 살펴볼 텐데요. 먼저 삼 번 유형은 어, 육 번 유형으로 가면 굉장히 좋아요. 육 번이 충성심이 강한 유형인데요. 진정으로 어, 자신의 그 정체성과 어, 자기 자신의 가치를 어, 경험할 수 있어요. 육 번으로 가면. 그리고 자아적인 이미지를 어, 또 성취에 대한 집착을 또 강화하기에 좋은 유형이 육 번인데, 예, 육 번으로 이제 통합으로 잘 가시면은 가족들과 또 친구들 어, 대한 충성을 어, 가치 있게 여길 수 있게 되며 또 심사숙고해가지고 자기의 감정을 또 열 줄 알게 됩니다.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정도 또한 의존할 수 있게 되죠. 음, 그리고 어, 이 삼 번 유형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는 구 번 유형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은요, 자신감을 좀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비효율적일 수 있고요. 구 번은 평화주의자예요. 느긋하고, 어, 좀 갈등을 싫어하는 그런 유형이기도 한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삼 번이. 그러면 매사에 자신감이 넘쳤던 삼 번이 갑자기 의기소침해지고, 어, 자신의 내면뿐만 아니라 또 외면과의, 어, 접촉을 또 잃어버릴 때가 있으세요. 그래서 또 노력은 또 여러 가지로 막 여-, 몇 배로 막 노력은 하는데 목적을 또 잃어버릴 수 있으세요. 그리고 막 술이나 마약, 잠시 후에 또 다시 연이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술, 마약, 음식 등으로 자신을 마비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자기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어, 점수가 비슷비슷하게 나왔을 경우 삼 번 유형인지 확인하는 요령이 있습니다. 어, 외모적으로는 굉장히 밝고 샤프하고, 어, 또 유능하고 또 모범적인 모습을 하고 있고요. 복장은 아주 세련된 정장 스타일을, 어, 그러면서 또 활동하기 편한 그런 옷을 또 선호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분위기가 이제 상황에 맞춰가지고 그 하루에 수차례 옷을 또 갈아입기도 하죠. 어, 말할 때는 이제 아나운서처럼 세련되고 또 힘이 있는 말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매사에 또 자신감이 넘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죠. 어, 수입이 만약에 얼마가 되든지 간에 얼마짜리 물건을 갖고 있는지, 어, 유쾌하게 묻고 은근히 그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어 하죠. 그리고 자신이 이제 성공적인 이미지에 스스로 가치를 이제 평가하기도 한답니다. 음, 그리고 능력이 있으면, 어, 칭찬과 또 인센티브도 확실히 보상해줘야 되는 거죠. 일할 때만큼의 이제 보상을 바라는 거죠. 그리고 일할 때, 어, 아주 무서운 속도를 몰아붙이는 그런 사람이 이제 또 삼 번 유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목표를 이제 제시하고 또, 어, 점검해서, 어, 성장하도록 동기를 또 잘 부여하는, 어, 유형이기도 합니다.
일 때문에, 어, 관계가 이제 파괴되어도 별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유형이세요. 어, 그래서 자신이 일하는, 어, 사무실이나 음, 어떤 사업처에서 사람 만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일의 결과에 따라, 음, 기분이 또 좌우, 자지우지 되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그 기분을 이제 감출 수가 없죠. 일 중심, 중심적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일의 결과에 따라 감정이 또 바뀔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이제 보거나, 어, 무의미하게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을 굉장히 아까웠다라는 생각을 하고 굉장히 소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하지 않고 있으면은 되게 불안한 그런, 어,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 삼 번이 어떻게 하면 <laughs> 네, 건강하게 갈 것인지, 어, 또 인간관계를 또 알아볼 텐데요. 삼 번이, 어, 배, 삼 번의 직장 상사를 이제, 어, 옆에 이제 두고 계신다. 그러면 이분들은요, 핵심만 간단히 얘기해. <laughs> 이렇게 이제 좀 호통을 치시는 유형이기도 하시죠. 그리고 간결하게 얘기하길 되게 좋아하시고, 어, 또 이제 숫자적으로, 음, 최대한 활용해서 얘기하는 걸 또 좋아하세요. 이런 상사분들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 힘내십시오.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런, 어, 직장에서 이런 상사를 두고 계신 삼 번 유형의 상사를 두고 계셨다 하면 이분들은 약속한 목표는 반드시 달성해야 돼요. 밥 먹는 것도 일이야. 얼른 먹어. 어, 굉장히 무서우신 분들이죠. 일이 최고의 기준이 되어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음, 또 직장 동료들 중에서 이런 삼 번 유형이 있다고 하면은 그, 그분이 이제 어떤 능력을 발휘했을 때 아낌없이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또 이제 그런, 어, 저기 직장 동료들이 있다면은 단기 목표를 정확하게 이제 또 전달을, 어, 해야 되고, 그때그때 성과에 대한 그런 보상을 또 해줘야 되고, 어, 그리고 인정 받길 또 원하니까 인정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순서가 인정을 해준 다음에 문제점을 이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또 격려도 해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또 업무를 이제 추진할 때 있어서 인간적으로 배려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도록 또 유도하면 좋아요. 그러면은, 어, 배우자가 만약에 이제 삼 번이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기 개발에 힘을 써야 되죠. 어, 그리고 돈의 씀씀이에 대한 계획을 세워두는 거를, 어, 이 배우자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부부 관계에서도 굉장히 효율성을 따지죠. 그리고 다, 어, 자녀에게도 다양한 격려, 그리고 취미 활동들을 또 제공해 주라라는, 어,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강하시죠. 노력과 능력을 제공해주고 화를 낼 때는 이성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음, 우리 어, 유형별에 따른 인간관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잠시 후에 또 연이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유형 바쁘게 살아오시느라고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어, 삼 번 유형이 일 중심적으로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살아오셔서 어, 어떤 마음의 여유도 없이 자신의 몸과 마음이 다 어, 상한지도 모르고 열심히 달려오셨다면 지금부터 어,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어, 일보다 더 중요한 게 내 자신이라는 것을, 어, 또 나의, 어, 하고 있는 나의 감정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어, 조금 이제 쉬었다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너무 앞을 바라보면서 달려오셨기 때문에 뒤를 돌아볼 여유조차 없이 너무나 바쁘게 살아오셨는데 조금은, 어, 하프타임이나 조금은 좀 쉬었다 가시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음, 여유조차 없이, 어, 또, 어, 주변을 돌아볼 겨를도 없이 또 나의 상한 마음과 나의, 어, 힘든 마음을 또 내면을 살펴볼 시간조차 없이, 어, 일 중심적으로 살아온, 음, 그 마음 한편에 어떤 또 공허함들이 자리 잡고 또 결핍이 되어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 번 유형의, 어, 성격을 가지신 그 분들은, 음, 다시 한번, 어, 조금, 음, 쉬었다가 가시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부탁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지금도, 어, 너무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결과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일의 결과보다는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조금은 인정해 주시면서 상호 보완 작용으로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시면 더욱더 아름다운, 어, 그런 관계들을 맺어가실 거라고 기대하면서, 음, 애니어그램 삼 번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또 시청해주신, 어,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짱티비의 짱쓰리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